자, 십이 번 풀어봅시다. 에이원이 이고요. 수열 에이엔과 요 등차 수열. 그러면 얘는 뭐야? 등차인지 등비인지 이야기를 안 해줬으니까 어, 등차, 등비 수열이 아닐 가능성이 높아요. 모든 자연수에 대해서 요거를 시그마 시키면은 요렇게 된대요. 그래서 요거 값을 구하라고 했어요. 자, 뭐라고 했어요? 요거 이게 일반항이에요. 그러면은 첫 번째 풀이 뭐야? 일반항 네모는 어떻게 구해요? 에스엔에서 에스엔 마이너스 일을 빼는 거잖아. 요렇게 구할 방법이 먼저 하나 있고요. 두 번째는 뭐야? 시그마 시키면은 나열하고요. 나열 시키면은 시그마 시켜라. 요렇게 됐죠. 그래서 우리가 구월 달에도 어떻게 했어요? 수열학과 일반항의 관계 이렇게 공부를 많이 했잖아요. 어, thank you. 어, 어렵지 않아야 되죠. 어렵지 않아야 돼. 어, 그래서 일 번 풀이를 대부분 선생님들이 하실 거니까 선생님은 이 번 풀이를 할게요. 왜냐면은 지금 수열 문제가 옛날보다는 어렵게 안 나와요. 어, 혹시라도 어렵게 나왔을 때, 어, 요거, 이거 시그마의 정의죠. 음. 시그마 돼 있으면 나열해라, 나열돼 있으면 시그마 시켜라. 요렇게 했어요. 순서대로 해볼게요. n이 일일 때 해볼게요. 그러면 어떻게 돼요? 비투, 에이원이 이죠. 그러니까 이분의 일의 제곱이니까 일 해서 비투가 사라는 걸 알았어요. 근데 비투는 무슨 수열? 등차 수열이니까 비엔은 이제 어떻게 돼요? 이엔, 이씨 커, 커지는, 커지는 거다. <laughs> n이 이일 때는 어떻게 돼요? 이분의 일에서 더해야죠. 비쓰리는 뭐야? 육이 되겠고 에이투는 뭐야? 이분의 사 이렇게 되겠죠. 육분의 에이투는 뭐야? 이분의 사 마이너스 일, 이분의 삼 이렇게 되겠죠. 그래서 찍찍 약분하고 삼. 그럼 에이투는 얼마? 구라는 걸 알아냈네요. 자, n이 삼일 때는 요거에다 더하는 거지. 이분의 사에서 팔의 에이삼은 이분의 삼 집어넣었죠. 구. 그럼 팔분의 에이쓰리는 이분의 구 마이너스 사 해서 찍 하면은 오, 찍찍 사. 그럼 에이삼이 뭐야? 이십이라는 걸 알았어요. 지금 뭐 하는 거예요? 이거 학생들이 뭐라고 하는 선생님 노가다잖아요. 노가다 아니야. 이게 온당한 풀이에요. 잘된 풀이야. 그럼 이분의 구에다가 십분의 에이포를 더하는 게 이분의 십육이 되죠.
그러면 십분의 에이 포는 이분의 십육 빼기 구니까 칠, 찍찍 오. 그럼 에이 포는 뭐야? 삼십오. 이렇게 되겠어요. 자, n이 오일 때 이제 다 끝났네. 그러면은 뭐야? 이분의 십육에다가 십이분의 에이 파이브를 더하면은 이분의 오를 집어넣어서 이십오. 십이분의 에이 파이브는 이분의 이십오 마이너 십육. 그럼 이분의 구가 됩니까? 이분의 구, 찍찍, 육, 구, 오십사. 다 됐네. 에이 파이브가 얼마? 육, 구, 오십사. 에이 원이 얼마였어요? 이였죠. 십일이고 삼십일. 요거 요거 하면은 팔십구입니까? 그럼 삼십일 더하기 팔십구, 영, 일, 백이십. 음, 일 번이 되겠어요. 어, 지금 그 이렇게 푸는 게 노가다라고 생각하지 마세요. 제발. 음, 조금 어려운 문제를 만났을 때는 이렇게 나가는 게 맞다. 그러면은 자, 요거 풀이는 어떻게 되냐? 음, 시그마 어떻게 비케이 플러스 일 에이케이는 이분의 일 n의 제곱 시그마 뭐야? 엔 마이너스 일 이게 에스엔이죠. 요게 엔 마이너스 일은 뭐야? 여기 엔 마이너스 일 여기 뭐야? n. 그럼 요거를 에스엔, 요거는 비케이 플러스 일 에이케이, 요거는 에스엔 마이너스 일, 요거는 이분의 일 엔 마이너스 일의 제곱. 자, 요렇게 돼서 에스엔에서 에스엔 마이너스를 빼면은 얘가 나오는 거라고 했어요. 그럼 뭐야? 비케이 플러스 일 에이케이가 나올 거고요. 요거는 이분의 일 n 제곱에서 이분의 일 n 제곱 마이너 이엔 플러스 일 요거를 빼나가니까 얘, 얘 없어지고요. 이분의 일에 뭐야? 플러스죠. 이엔 마이너 이분의 일 이렇게 되겠죠. 그럼 비케이 플러스 일은 뭐야? 이제 n으로 바꿉시다. 여기가 n이니까. 그럼 에이엔은 뭐야? b의 n 플러스 일이니까 b의 n 플러스 일은 이렇게 되죠. 이의 n 플러스 일, 이의 n 플러스 일 이렇게 되고, 그러면은 요거는 n 마이너스 이분의 일이죠. 이분의 일에 n 마이너스 음, 이엔 마이너스 일 이렇게 되죠. 그러면 약분, 약분하면 에이엔은 n 플러스 일, 이엔 마이너스 일 이렇게 되겠죠. 자, 에이원은 뭐야? 이였고 에이투는 어떻게 돼요? 음, 여기 이고 삼, 이 곱하기 삼. 에이쓰리는 어떻게 돼요? 삼 곱하기 얼마예요? 요거를 먼저 계산해 가지고 에이쓰리는 어, 사 곱하기 음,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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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못했네. 여기는 뭐야? 이 넣으면은 삼 곱하기 삼이네. 삼 넣으면은 사 곱하기 칠. 에이포면은 오 곱하기 여기가 칠이고 여기는 육이겠네. 미쳤어요. 오. 에이파이브는 <laughs> 육 곱하기 구 이렇게 되겠네. 그러면은 여기 이 곱하기 일이거든요. 맞아요? 그래서 요거 쭉 더하면 아까와 똑같은 결과가 나올 거예요. 선생님이 왜 두 가지를 뭐 간단한 문제를 선생님이 왜 그렇게 복잡하게 설명하세요? 복잡하게 한 게 아니라 이거의 중요성도 이야기를 해주고 싶어서 요렇게 이야기를 했습니다.